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. 지금 지나간 잡지를 보다가 독도에 관한 좋은 글이 있어서 읽어드릴게요. 제목은 독도로 가는 새로운 길이 열렸다. 디지털 독도 체험관 개관. 독도는 우리 땅 노래 가사처럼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독도로 가는 길은 멀고도 험하다. 강원 강릉, 묵호나 경북 후포, 포항 등에서 쾌속 여객선을 타고 울릉도까지 세 시간, 다시 울릉도에서 배를 타고 두 시간 가까이 달려야 도착할 수 있다. 울릉도까지 갔다고 해도 바다가 허락하지 않으면 갈 수 없다. 그러나 날씨 제한 없이 독도로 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렸다. 지난 이월 이십일일 디지털 독도 체험관이 문을 열었다. 독도에 대한 국민의 관심을 높이고 독도를 더 가깝, 더 가깝게 느끼, 만날 수 있도록 교육부와 동북아 역사재단이 손을 잡고 구축한 플랫폼이다. 덕분에 이젠 먼 길 나서지 않아도 생생하게 독도를 경험할 수 있게 됐다. 별도의 프로그램이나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. 누구나 컴퓨터와 휴대폰을 이용해 공짜로 접속할 수 있다. 독도에 대한 관심만 있으면 프리패스다. K공감이 최근 개관한 디지털 독도 체험관에 접속했다. 메타버스 플랫폼에 마련된, 즉 확장 가상세계 플랫폼에 마련된 독도 체험관에선 마치 게임을 즐기듯 재밌게 독도 체험을, 독도 탐험을 할 수 있다. 열일곱 개 시도 교육청의 독도 체험관 정보를 비롯해 독도 지형을 탐험하는 독도 탐험대, 독도의 역사를 학습하는 독도 역사 지킴이 등 다양한 체험 공간이 마련돼 있다. 링크를 타고 접속하면 메타버스를 누비고 다닐 아바타가 기다리고 있다. 머리 모양부터 옷까지 취향대로 꾸민 후 본격 탐험에 들어갔다. 탐험 방법은 간단하다. 방향키로 아바타를 움직여 원하는 곳으로 가면 된다. 길을 잃어도 괜찮다. 곳곳에 안내원과 화살표가 있어서 어렵지 않게 길을 찾을 수 있다. 독도를 알아보기 위해 들어왔으니 가장 먼저 독도 둘러보기 맵에 입장했다. 끼룩끼룩 갈매기 우는 소리와 함께 저 멀리 동도와 서도가 보인다. 이곳은 독도로 향하는 커다란 여객선의 갑판. 갑판 위에 서 있는 다양한 캐릭터들이 다가와 독도에 대한 정보를 친절하게 이야기해준다. 곧이어 독도 경비대가 지키는 선착장에 도착했다. 경북경찰청 소속 독도 경비대는 한 개 소대 규모로 첨단 과학 장비를 이용해 이십사 시간 독도를 지키는 임무를 수행 중이라는 안내가 화면에서 튀어나온다.
실제 탐방객이 갈 수 있는 마지노선인 선착장 끝을 넘어가면 계단이 보인다. 일반인 출입 금지 구역이라 경비대가 길목을 지키고 있지만 독도 체험관 이용객은 간단한 퀴즈 한 문제를 풀면 통과할 수 있다. 맨 꼭대기로 올라가면 등대가 있다. 우리나라에서 가장 동쪽에 위치한 유인 등대다. 높이 십오 미터 동탑과 삼 층, 삼 층 규모의 건물이 일체화된 형태로 등대원 여섯 명이 두 개 조로 나뉘어 한 달씩 교대로 근무 중이란다. 동도와 서도 사이에는 실제로는 도로가 없지만 가상세계에선 클릭 한 번이면 이동이 가능하다. 내친 김에 서도까지 가봤다. 독도의 실제 도로명인 독도 안용복길이 펼쳐진다. 총 연장 십 미터인 독도 안용복길은 이천십일 년 도로명 주소 시행에 맞춰 국민 공모로 이름을 선정했다. 안용복은 조선 숙종 때 업으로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 땅인 것을 일본 막부가 스스로 인정하도록 만든 인물이다. 이 길을 따라 걸으니 주민 숙소와 함께 숙소와 한때 이곳 주민들의 소중한 식수원이었던 몰골이 나타났다. 몰골은 길이 약 십사 미터, 폭 삼 점 오 미터 규모의 자연 동굴을, 자연 동굴로 흘러내린 빗물이 고여 있어 일제강점기부터 식수원으로 쓰였다. 독도를 살펴본 뒤 본격적인 게임을 시작했다. 독도 탐험대와 독도 역사지킴이, 독도 히어로, 미니 게임존 등을 통해 다양한 미션을 해결하며 독도를 배우고 지키는 시간이다. 미니 게임존은 달리기를 하며 독도 생물을 수집하는 일 인용 게임, 독, 게임, 독도의 해양 생물을 모으는 이 인용 게임 등으로 구성돼 있다. 독도 앞바다에 소용돌이가 일고 외계인이 침공한 상황에서 독도를 구하는 미션이 주어지는 독도 히어로 게임도 흥미롭다. 오엑스 퀴즈, 미니게임 등 다양한 도전을 하나하나 성공해 나가며 독도를 알아가는 성취감이 크지만 게임이 생각보다는 쉽지 않았다. 바다제비, 독도새우 등과 대화를 나누며 함께 사진을 찍는 괭이 갈매기의 추억 앨범도 빼놓을 수 없는 재미다. 독도의 인물들을 따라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는 역사학습 공간 독도 귀환, 꿈을 향한 시간여행은 독도에 대한 소중함과 잔잔한 감동을 안겨준다.
동북아 역사재단 독도체험관을 메타버스로 옮겨놓은 맵 동북아 역사재단 독도체험관에선 아바타를 만들면 독도 명예 주민증을 만들어주는 체험관 속 체험도 할 수 있다. 교육부와 동북아 역사재단은 디지털 독도체험관 개관을 기념해 메타버스에서 다양한 체험을 하고 포인트를 가장 많이 모은 상위 삼십 명에게 상품을 주는 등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지만 제가 이 잡지를 몇 달 전 거를 읽어드리는 거라 맞지 않을 것 같아서 그만 읽겠습니다. 거의 다 읽었으니까요. 네, 이 멋진 글을 써준 분은 공감의 고유선 기자였습니다. 네, 저도 독도를 안 가봐서 한번 꼭 가보고 싶은데 이렇게 디지털 독도 체험관이 개관을 했다니 우선 디지털로 먼저 다녀와야겠습니다. 네, 저처럼 안 다녀오신 분들 디지털 독도 체험관 꼭 한번 다녀오시길 바랍니다. 이게 지금 몇 달, 유월, 이월 달에 개관을 했으니까 지금은 또 다른 체험관이나 체험, 다양한 체험이 여기 책에 나와 있는 거랑 완전히 똑같지는 않을 수도 있고, 그죠? 다양한 또 이벤트가 새로 올라왔을 수도 있겠네요. 자, 어쨌든 멋진 독도에 관한 좋은 글 잘 들으셨죠? 네. 주변에 독도를 더 알려야 되니까 이 영상 많이 보내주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멋진 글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